SSM 뉴스를 좀 보라오. 얼마나 내용이 좋으냐오. 날래날래 보라오. 안녕하세요. 저는 삼숭 뭐래? 안녕하세요. 저는 삼숭중학교 학생회장 표성원입니다. 발음이 꼬이지 않기 위해서 잠시 <laughs> 발음을 또박또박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. 다음 지목된 친구 우리 3학년 3반 이승현 친구의 차례입니다. 과연 우리 이승현 친구는 어떤 친구를 추천했을지 우리 다 함께 같이 보러 가시죠.
안녕하십니까. 저는 3학년 3반 이승현입니다. 저는 이샤론 학생의 칭찬을 받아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같은 반인 3학년 3반 이동진 학생을 칭찬합니다. 왜냐하면 학생으로서의 역할을 열심히 잘 해나가고 맡은 일을 끝까지 다하려는 책임감이 강합니다. 그리고 모든 이들과 잘 소통하고 예의 바르고 밝고 명랑하고 공부까지 열심히 잘하는 단정한 착한 친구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동진 학생을 칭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음으로 지목된 3학년 이동진 친구는요, 저희와 함께 찍기 위해서 이동해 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하고요. 자, 이승현 친구의 칭찬 이야기를 참 잘 들은 것 같습니다. 우리 지목된 이동진 친구는요, 다음 칭찬 릴레이에 나올 주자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.